안녕하세요, 폴드랑입니다. 심플 깔끔 레벨업 폴드랑표 레슨 시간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뒤돌리기 시스템 네 번째 시간으로 일 표적구와 큐 볼 거리가 먼 상황을 살펴드리겠습니다. 먼저 기준거리 두 칸입니다. 키스는 상관하지 마시고 영라인을 정확히 타고 있는가만 살펴주시면 됩니다. 네, 정확히 영라인을 타고 있죠. 먼저 두 칸이 어째서 기준거리인가부터 살펴드리겠습니다. 답은 너무나 간단합니다. 득점 확률이 가장 높기 때문이죠. 바꿔 말한다면 유리한 점이 그만큼 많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두께입니다. 영에서 삼까지의 당점 위치는 모두 쓰리팁짜리입니다. 네, 스쿼트가 가장 강한 당점들이죠. 일반적으로 두 칸 거리에서 스쿼트 값은 약 일 센티미터입니다. 즉 이분의 일 두께를 겨냥한다면 삼분의 일 두께로 맞게 된다는 뜻이죠. 여기서 재미있는 사실은 두 칸 거리에서는 이분의 일이든 삼분의 일이든 거의 동일한 분리각이 만들어진다는 것입니다. 당연히 알고 계시겠지만 이분의 일 두께에서는 살짝 옆쪽으로 튕겨난 후 밀려 들어가는 분리각입니다. 삼분의 일 두께에서는 스트레이트로 곧장 A로 향합니다. 일 쿠션 지점은 둘 다 A입니다. 비록 두께를 실수하더라도 일 쿠션 지점이 동일한 값을 가지므로 득점 확률이 아주 높은 것이죠. 두 번째는 정확한 당점 효과입니다. 거리가 멀수록 바닥 마찰력에 의한 회전력 손실은 더욱 증가하게 되죠. 뿐만 아니라 회전각 자체도 위쪽으로 들려지게 됩니다. 때문에 당점 효과도 그만큼 달라질 수밖에 없는 것이고요. 하지만 두 칸 거리에서는 회전력과 회전각 변화가 거의 없죠. 원하는 당점 효과를 정확히 얻을 수 있다는 것이죠. 네, 이만큼이나 유리한 조건이 두 칸입니다. 바꿔 말한다면 두 칸이 넘을수록 시스템 공략은 불리해진다는 것이죠. 네, 이쯤에서 스쿼트를 잠깐 짚어드리겠습니다. 이 스쿼트를 정확히 인지하지 못하시는 분들이 여전히 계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께서도 분명 이 스쿼트라는 녀석을 테스트해 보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막상 테스트해보니 목표점으로 정확히 잘만 날아간다는 것이죠. 네, 함정에 빠진 것입니다.
가장 간단한 스쿼트 테스트는 뱅크샷이죠. 뱅크샷과 뒤돌리기, 이 두 가지 겨냥법은 완벽히 다릅니다. 뱅크샷 상황에서는 목표점과 큐 볼 중심을 바라봅니다. 이때 큐선은 의식하지 않죠. 단지 당점만 신경 쓸 뿐입니다. 분명 이렇게 공략하고 계실 것입니다. 네, 이 겨냥법 자체가 스쿼트를 감안하고 있다는 것이죠. 당연히 스쿼트 없습니다. 하지만 뒤돌리기 상황에서는 일 표적구 겨냥점과 큐선을 일치시켜 바라본다는 것입니다. 네, 스쿼트 전혀 감안하지 않은 겨냥법이죠. 스쿼트 굉장합니다. 하지만 이미 여러분께서는 뱅크샷으로 스쿼트는 없다라는 확신을 가진 상태죠. 때문에 생각보다 얇게 맞더라도 이는 스쿼트가 아닌 오직 두께를 잘못 본 것으로 판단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으로 두께는 영원한 숙제가 되는 것이죠. 사실 그닥 어렵지도 않은 것이 두께임에도 말이죠. 이 부분을 우선적으로 정리해 주셔야 먼 거리에 대한 명확한 해답을 찾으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문제는 밀림이죠. 거리가 멀어질수록 밀림의 크기는 당연히 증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시스템 값으로 공략했을 때 약간씩 길어지게 되겠죠. 이 부분은 당점을 살짝 내려주는 것으로 해결 가능합니다. 하지만 상황은 생각보다 복잡합니다. 네, 다음 상황은 네 칸 거리입니다. 충분히 먼 거리죠. 하지만 두께와 당점은 계산된 시스템 값 그대로입니다. 두께 이분의 일 당점 영이죠. 네, 전혀 길어지지 않습니다. 이번엔 여섯 칸입니다. 역시나 정확히 영 라인을 타고 있다는 것이죠. 이분의 일 두께에서 큐 볼은 즉각 완벽한 분리각도를 만들지 않습니다. 옆쪽으로 공 하나 정도 튕겨난 후 밀려 들어가며 각도를 잡는다는 것이죠. 이때 쿠션이 가깝다면 밀림 과정에서 충돌하게 되므로 일 쿠션 지점은 정상보다 앞쪽이 됩니다. 즉 분리각 이후의 진행거리가 실제 밀림을 결정한다는 것입니다. 현 상황처럼 쿠션이 가깝다면 밀림은 작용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일 표적구가 가지점이라면 굉장히 위험해집니다. 일 쿠션 지점까지의 거리가 너무 멀기 때문이죠. 스트로크 속도를 올려주든 당점을 바꿔주든 무조건 밀림을 잡아줘야 하는 것이죠. 이는 본 시스템뿐만이 아닌 모든 상황에 적용되는 공통적인 내용입니다. 즉 분리각 만들기의 기본인 것이죠. 키포인트 정리하겠습니다. 거리가 먼 상황에서 라인이 길어지는 이유는 거의 두께 실수입니다. 밀림은 그닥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충분히 마진폭 안쪽에서 컨트롤 된다는 것이죠. 단 일 쿠션 지점이 네 칸 정도로 먼 상황에서는 무조건 밀림을 체크해 주셔야 합니다. 네, 바로 이 상황이죠. 시스템 값은 이분의 일 두께와 당점 영이지만 반팀 내려서 공략해 줬습니다. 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고요. 부족한 부분은 보충편으로 챙겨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즐거운 한 주 되시고요.